네, 안녕하세요. 러블러블입니다. 오늘 두 개 후기 남길 거예요. 아, 개봉기. 제가 이거 한 개는 그 다 제 돈으로 샀는데 이거 뭐 커봐가지고 아마도 이거는 스토어 소개까지만 있고 이거는 제가 다 볼 때까지는 없을 거예요. 그래서 일단 이거 한번 뜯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어, 가위가 좀 쓰기가 애매했어. 어떻게 해야 되지? 아니, 가위, 가위를 쓰, 쓰려고 하는데 실망이, 아, 실망한다. 좀 이거 안 될 것 같아. 잠깐만요. 지금 좀 당황을 했어요. 이 스티커인데 이걸로 잠깐만 먹겠습니다. 네, 됐어요. 짜증나? 참고로 이 표지는 제가 갖고 있을 거기 때문에 부시면 안 돼요. 어떻게 해야 되지? 얼마 지났어? 일 분. 뜯는 것부터 이게 이거는 페미니 새로 나온 거고요. 새로 나온 페미니 버전. 한 개는 진짜 러블리 이 탄으로 나온 거. 그저 일 탄으로 사고 싶었는데 보니까 러블리하고 페미신 쓴 그 차민스톤이 있어요. 그래서 그래서 어, 잘 뜯어졌다. 어. 네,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근데 내 마음이 잘. 네, 일단 문이 풍성한 헤, 페미닛 헤어라고 합니다. 예쁘지 않나요? 아, 그 다음에 이거는 리본 샌들. 초점이 잘 안 맞춰질까봐.
여기 좀 이상. 이거는 이거는 타이트 플, 플리츠 스커트. 말이 어렵다. 이거와 이거는 포레스트 그린 메이크. 이거 진짜 대망해. 어, 이거는 선샤인 스위트 자켓입니다. 이렇게 페미닛이고요. 이제 이거 제가 러블리를 좋아해서 좀 이거, 이게 많이 기대가 가. 아, <laughs> 기대가 가요. 야, 아파. 잘라야겠다. 이 자를 때 조심하세요, 여러분. 진짜 이렇게, 아, 이렇게 다치시면 안 됩니다. 그리고 이걸 할 때는 이거를 이렇게 잘라서 하는 게 더 나을 것 같아요. 이게 좀 짜증, 아, 아, 진짜 진짜 아파. 진짜 아파. 진짜 아파. 이거 조심하세요, 진짜. 이거 진짜 제가 러블리를 팝 라이즈 차미스톤을 그 안, 안 하려고 했는데 차미스톤을 지금 이게 더 많아져가지고 딱 네 개만 있어서 어쩔 생각이었는데 색실을 사야겠다. 다음에, 다음에 사고 그 팝하고는 어머 약간 이 정도 된 것 같아서 이 정도에서 시간이 없으니까 지금 일단 이겁니다. 여기 투라고 나와있죠? 그만 보면은 또 다른 버전이 나왔다는 걸 알 수 있어요. 다른 것도 많이 나왔는데 일본에만 있었던 거. 어, 목걸이 이거 처음으로 저 받아봐. 목걸이는 진짜 들떠있어요. 저 들떠있음 주의. 짜증나 이제. <laughs> 이거 바로 스톤 속이라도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이 대망이 차민스터부터 볼게요. 이게 진짜 좋아. 이게 예쁘다고 생각하는 거예요. 저도 입어봤으면 하는 거인데, 어머, 피했다. 이게 이게 러블리 라인 체크 스커트래요. 이거는 러블리 리본 목걸이. 상큼한 플랫 펌프스. 볼레로 데님 셔츠. 이 나로, 모델이 나로 같아요. 이 눈만, 눈하고 머리만 보면. 이게, 이게 퐁퐁, 레비퍼 퐁퐁 테일이다. 이렇게 소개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이거 하고 바로 스톤에서 올릴 거라 음, 네, 네, 이상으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나중에 스톤에서 봬요. 아, 아니, 바이바이.